썬나TV. 여러분 안녕하세요. 썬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이소의 새로운 디자인의 네일 팁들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종류별로 가져와 봤습니다. 구성은 네일팁 24개, prep pad 2개, 우드 스틱 1개, 미니 파일 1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해요. 가격은 3,000원이고요. 24개의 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용 방법 같은 경우는 이렇게 prep pad로 유수분기를 제거하고 맞는 사이즈를 골라서 큐티클에 밀착을 해서 부착시켜 주시면 되고요. 지속력을 위해서 부착한 다음에 1시간 동안 물이나 오일에 닿지 않게 해주셔야 오래 유지가 되고 일회용 제품으로 5일 이내 사용이 적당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유지를 잘 하고 싶으신 분들은 물이나 오일에 최대한 안 닿게 하시면 좀 더 오래 유지가 되고요. 붙이실 때는 보호 필름이 아래로 가게 붙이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품번은 똑같은데 디자인이 이렇게 다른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코핀 네일팁 1번입니다. 아티스트 디자인이라고 되어 있고요. 연한 스킨톤의 핑크 베이스에 아이보리 컬러와 연한 블루 컬러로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포인트로 진주 장식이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가 있어서 귀여운 느낌을 주는 네일팁인데요. 약간 저렴한 느낌이 들어서 아쉬운 마음이 드는 그런 네일팁입니다. 코핀 팁 2번입니다. 깔끔한 블랙 컬러 팁 위에 이렇게 커다란 빅 파츠 몇 개만 올라가 있어서 세련되고 시크한 느낌을 주는 그런 네일팁입니다. 코핀 팁 3번입니다. 어두운 핑크 브라운 베이스에 귀여운 하트 무늬랑 리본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영롱한 무광 하트 모양 빅 파츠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프리 엣지 부분엔 이렇게 얇은 프렌치가 들어가 있어서 깔끔하고 심플하면서 귀여운 느낌을 주는 그런 네일팁입니다. 코핀 팁 4번입니다. 원석 느낌이 나는 브라운 컬러의 마블 네일로 끝부분에 마찬가지로 얇게 프렌치가 들어가 있어서 깔끔한 느낌이 들고요. 작은 골드 참이 이렇게 중간중간 포인트로 올라가 있어서 차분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 네일팁입니다. 코핀 팁 4번 아티스트 디자인입니다. 스킨톤의 베이스에 생기 있는 핑크빛 치크 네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영롱한 사각형 빅 파츠가 포인트 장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심심하지 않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5가지 링링 코핀 nail art 팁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거 말고 더 여러가지 디자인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구할 수 있는 제품은 이제 요게 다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티스트 디자인인 게 있고 아닌 게 있기 때문에 품번은 같은데 디자인이 다른 경우가 있어서 확인을 잘 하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있다면 한 번쯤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예쁜 네일 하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